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을 쉽고 편하게 도와주는 남자 주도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전자와 메타버스가 엮인 핵심 종목 찝어드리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근래 뉴스 보면 삼성전자 반도체 어닝쇼크에 잠깐의 비틀거림이 좀 있었지만 현재 지금은 좀 안정되면서 다음 기사같이 보면 삼성전자 호재에 민감한 시기에 진입했다는 기사가 나오는데, 쉽게 말해서 호재만 나오면 급등이 나와줄 만한 자리에 위치해 있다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오늘은 이 삼성전자가 준비하고 있는 이 호재거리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 담아왔다는 겁니다. 먼저 제 채널에는 바쁜 본업 있는 분들, 또 집에서 아이 보고 바쁘게 집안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쉽고 편하게 주식할 수 있게 여기 하단의 번호로 주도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께는 제가 직접 매수하는 타이밍에 종목 매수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문자를 보내드린 내역을 간단하게 확인을 시켜드리면 여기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이분처럼 주도남이라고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셔도 제가 이렇게, 이거 제가 직접 매수하는 타이밍에 같이 단체로 드린 건데, 이렇게 문자만 주도남이라고 남기셔도 직접 문자 드리니까 영상 잠깐만 정지하시고 지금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주도남이라고 문자 남기신다면 바쁘시더라도 수익 놓치실 일 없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찝어드리는 종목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와 메타버스 호재거리에 기회가 온 종목입니다. 삼성이 준비하고 투자한 이 엔피라는 종목인데요. 어, 지금 영상에서 엔피, 확실한 재료, 또 거래량, 또 좋은 진입자리 이 세 가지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피 먼저 첫 번째 확실한 재료, 기사 재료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사를 보시면 올해는 갤럭시 언팩 이공이일, 갤럭시 어썸 언팩 등 보시다시피 삼성전자의 전략 스마트폰 공개 행사에서 이미 엔피의 엑스알 기술을 빌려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또 다음 기사 보시면 마침 삼성전자, 구글 퀄컴과 함께 메타버스 삼국시대라고 할 만큼 본격적으로 엑스알 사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어, 공교롭게도 올해 엔피도 마찬가지로 엑스알 사업 본격화와 함께 메타버스 기업으로 시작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공교롭게도요. 여기서 삼성전자의 엑스알 사업 기술은 이 바로 엔피라는 거 여러분들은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삼성전자와 메타버스가 아니라 이 정도면 삼성전자와 메타버스가 아닌 엔피라고 보셔도 좋을 만큼 확실한 재료라는 겁니다. 자, 이만하면 첫 번째 확실한 재료는 충분하고요. 그래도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거래량이 트지 않으면 뭐 삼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수익은 챙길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거래량 수급을 파악을 해볼 건데 엔피 차트를 한번 볼게요. 엔피 차트 보시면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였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 이전과는 다른 역사적인 거래량이 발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여기 눌림목 구간에 메이저 세력들이 여기 수급한 걸 함께 포착을 하신 겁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하락할 때 큰 수급 들어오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급등이 곧 나올 징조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세력 수급까지 확인을 했고요. 삼성전자가 준비한 호재거리 메타 삼국시대 제로로 무장한 이 바로 엔피라는 종목, 이제는 마지막 좋은 진입 타이밍만 찾으면 됩니다. 뭐 확실한 매수 타이밍은 뭐 지금 오늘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모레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수 타이밍을 이렇게 좋은 매수 타이밍에 찾으시려면 시장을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말씀드렸듯이 본업 있으시고 또 집안일 하시고 하시다 보면 계속 이 시장을 지켜보시는 거는 불가하고 놓치시는 경우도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쉽고 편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매수하는 타이밍에 지금 보시는 이 문자 내역처럼 매수 문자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주도남이라고 문자를 남기셔야 제가 이렇게 직접 답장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영상 잠깐 멈추시고 주도남이라고 이렇게 문자만 간단하게 보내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어, 먼저 말씀드렸듯이 이번 종목 엔피 삼성전자에서 꼭 필요로 하고 세력 수급까지 붙어서 큰 수익이 예상이 되는 종목이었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종목을 가져올 건데 구독과 좋아요 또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쉽고 편한 주식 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